부모님과 형들은 저 여우에 대해 잡아먹겠구나. 어서 여기서 빠져나가지 않으면 나도 잡아먹히고 말 거야. 셋째는 어렵게 손목에서 끈을 풀러 문고리에 매어놓고는 살금살금 도망을 쳤어요. 셋째는 말을 채찍질하며 한참을 달렸어요. 그런데 어느새 꼬리 아홉 달린 여우로 변한 누이가 발악 뒤쫓아 온 게 아니었어요. 오라버니, 저녁 지어준다니까 왜 그냥 가? 히히. 여우는 어찌나 빠른지 말꼬리가 붙잡힐 정도로 가가, 가까이 다녀왔어요. 케케캥 케캥. 셋째는 얼른 하얀 병을 여우에게 던졌어요. 하얀 병이 깨지자 그 자리엔 가시덤불이 생겼답니다. 여우는 날카로운 가시에 온몸이 찔려 비명을 질렀어요. 어푸 어푸. 가시덤불이 여우를 막고 있는 동안 셋째는 열심히 달렸어요. 그런데 가시덤불을 헤치고 나온 여우가 금세 뒤쫓아왔지요. 흥, 그런다고 내가 못 잡을 줄 알고. 오라비는 저녁 말은 아침. 히히. 여우는 이렇게 말하며 말꼬리를 잡으려 했어요.